키 176, 몸무게 75kg, 호감형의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동안형 얼굴. 하은 씨는 겨울만 되면 사라지는 남편을 찾아다니는데요.
근데 왜 거기서 치는 거예요?
허구한 날 골프만 치러 가는 남편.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징합다 징해 진짜. 들어오지 마 그냥.
예. 끊으세요.
끊어.
예.
농번기에 바빴던 남편은 겨울만 되면 게으름뱅이 소가 되어 겨울방학을 즐깁니다.
전화는 우리 각시한테 왔는데 왜 네가 전화오냐? <laughs>
오빠가 링길라 한가하니까.
아니, 나 뭐인가 했다니까. 갔다 올게.
취미는 아내 약 올리기. 달리기는 또 얼마나 빠른지 매번 줄행랑 치는 남편 덕분에 혼자 120두의 소를 키우게 됐다는 하은 씨. 쉬는 날도 없이 소와 송아지 뒷바라지를 하느라 정신없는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좀만 참아.
이런 하은 씨에게도 든든한 지원군이 있었으니 바로 딸들.
엄마가 내리세요 하면 내리고 올리세요 하면 올려. 알았지? 쭉 내리세요 쭉.
그 엄마의 그 딸이라더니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는데요.
끝. 이제 가. 수고했어. 마지막 엄마 할게. 쉬어버릴까?
딸들이 이렇게 도와줄수록 밤낮으로 골프만 치는 남편을 용서할 수가 없다는데요. 올겨울 복수의 여신으로 거듭나려 한다는 하은 씨. 전쟁 중인 축사에서 과연 소는 누가 키우게 될까요? 강진에서도 갯벌이 가장 발달한 지역 도안면. 아침부터 시끌벅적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까지? 난 그렇게 안 까지던데. 한번 까볼까?
거꾸로 하고 있네. 요렇게 요렇게 찍어야지, 요렇게.
어. 이렇게 찍으라고?
그래.
여기를 찍어?
응. 이렇게 거꾸로 합격을 하지.
봐, 됐지?
요렇게 잡아당겨라.
전 됐는데 이 살이 쏟아졌는데요.
아니야, 봐봐. 봐.
뭐야, 다 찢었고. <laughs> 하는 일 맞는 사람이 해야지.
시집 온 지 9년이 됐는데도 아직 굴 까는 것과는 거리가 먼 며느리라니.
이렇게, 이거 저긴데 상관없다고?
상관없어. 쩍 뛰면 되지, 저새로.
반대로 뛰어야지, 반대로.
시골 마을에선 흉이 될 법도 하지만 시어머니는 언제나 하은 씨 편인데요. 새벽 바닷가에서 걷어올린 자연산 석화. 알맹인 굴만 쏙 빼내서 팔면 킬로그램당 10,000원을 훌쩍 넘기는데
어떻게 하지, 이거 진짜?
이게.
귀한 석화에 벌집을 내서 굴을 다치게 만들어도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게 며느리랍니다.
너무 맛있다.
진짜 신기하네, 엄마.
<laughs> 세상 어느 맛이 갓 딴 굴보다 달고 진할까요?
잘 까네.
하은 씨는 이 맛에 반해 시집왔을 정도라는데요.
왜? <laughs>
가자. 축사 일이나 하게.
가만 있어봐. 먼저 가. 나 굴 좀 먹고 갈게.
가거라, 얼른 가.
와, 얼마 가까워 엄마.
나 먼저 가.
너 지금 미기고 보낼라 가잖아 지금.
응.
<laughs> 얼른 보낼라 간다. 보낼라게.
이때만큼은 남편이 놀려도 상관없습니다. 시어머니가 주는 굴 받아먹고 있으면 한 세월 가는 것도 모를 정도. 어미새가 새끼새에게 먹이 나르듯 시어머니도 며느리를 챙기느라 바쁜데요.
나도 안 간다.
안 되면 끝틀이 되지 내가.
줘봐. 그걸 못해. 나 이렇게 찍으라고 이렇게 여기를.
아니야, 거꾸로 너도 거꾸로 찍었어.
모질이.
아니지.
자기 더 못하네. 이렇게 아니고 여기를 때려라.
봐봐, 야 봐봐. 예, 그래, 예, 그래, 예.
그제? 엄마 그제?
석화 캐는 어부의 막내 아들로 살았던 남편은 그래도 곧잘 하는데 남편의
해봐 그래서. 오, 우와, 겁나 크다.
이걸 못 가.
굴도 하은 씨 굴, 시어머니의 굴도 하은 씨 굴.
배부르겠다.
아침부터 굴 파티가 벌어집니다.
나 배불러.
이렇게 맛있고 영양가 있는 굴이라니. 혼자만 젊어질 수는 없는 노릇. 4살 많은 남편 얼굴의 주름도 몇 개 지워주는데요.
맛있지?
쭉 뻗어버려 저기 안 들어오고 그러지.
그건 이제 엄마 줘. 이거 우리가 못 가, 이거는.
안 되겠다. 가자.
<laughs> 엄마 갈게.
축사나 가자.
일을 도와주겠다고 와서 굴만 먹고 가지만 뭘 줘도 아깝지 않은 이유. 화물 운송업을 하다 귀농한 아들에게 시집와 함께 축사를 운영하는 귀한 며느리이기 때문입니다. 하은 씨는 시댁에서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는 2600제곱미터 규모의 축사에서 9년째 남편과 함께 소를 키우고 있죠.
오.
나간다. 나가 나가. 또 나가.
신나게 굴을 먹여놨더니 <laughs> 축사 밖에서 입만 바쁜 남편을 대신해 하은 씨가 송아지를 잡는데요.
가자. 땡겨.
이제 내가 할게.
어, 그래.
아니 힘을 써야지.
해, 해, 해.
<laughs> 아니.
사실 오늘은 송아지 뿔을 없애는 제각 작업을 하는 날.
됐어. 이쁘게 됐어. 미술을 좀 배울 건데 학교 다닐 때. 그림을 잘 못 그리네.
제각 작업을 하면 소가 온순해지고 소들 간의 서열 경쟁을 완화해 뿔에 의한 상처나 유산 등 사고를 줄일 수 있습니다. 축사에선 꼭 필요한 일이죠.
끝.
제각 작업만 끝났을 뿐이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110에서 120두의 소를 유지하며 키우는 축사. 반 정도는 육질 좋은 거세우, 반 정도는 새끼를 낳는 증식우라는데요. 주기적으로 새끼를 낳으니 손이 곱절로 많이 간답니다.
삽질 한번 해야 되겠다.
누가?
아니야?
누가?
해야 되겠다.
같이?
나 모이 가야 돼. 블록도 없어, 블록.
<laughs> 블록 지금 빨리 해.
아니, 나 가야 돼.
빨리 하자고.
모이 가야 돼, 모이.
빨리 하자고.
됐어.
빨리, 빨리.
제각 작업만 하고 오늘도 불이 나게 내빼는 남편.
흙이 너무 많아, 흙이.
아, 이거 삽질 혼자 못해.
안 쳤다 가면 되지, 아빠만.
빨리 오빠, 그럼 나 블록 할 테니까 오빠가 삽질하고 가.
나 모이 가야 돼, 모이.
아니, 빨리 삽질해.
알았어, 알았어. 삽 들어봐.
어, 삽질해. 아, 신발 신으라고! 빨리!
아니, 나 모이 가야 된다니까. 갔다 올게.
미운 4살이라는 말은 다 거짓말. 막내 아들보다 말 안 듣는 남편이야말로 미워 죽겠는 43입니다.
오다만 내리고 가요. 우리 농장주님께서는.
축사 외에도 쌀, 귀리 등 6만 평 농사를 하면서 법인 사업으로 농업 대행과 조사료 사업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농번기를 보낸 남편. 사실 겨울은 남편의 겨울방학이나 다름없는데요. 겨울방학은커녕 주말도 없는 하은 씨. 남편 농사일이 비수기인 겨울만큼은 함께 축사일을 할 수 있을 거라 믿었는데 믿었던 남편에게 올겨울도 발등이 찍혔답니다.
여보세요? 시은아, 응? 아빠 도망갔어. <laughs> 빨리 와줘. 응. 고마워. 응.
이럴 때 믿을 사람들은 딸들뿐.
아윤이는?
여기 있는데?
아, 있어? 왔어?
하은 씨의 든든한 지원군은 큰딸 시은이와 둘째 딸 아윤이라는데요.
거기 장화 있어. 어, 그거 신으면 돼.
엄마가 벅차하는 모습을 보곤 학기 중에도 매일같이 일을 도왔다는 두 딸. 정작 진짜 겨울방학을 맞이한 사람은 두 딸인데 딸들은 엄마의 축사일을 돕느라 바쁩니다. 엄마 혼자서 이 많은 소들을 돌보는 게 무리라는 걸 잘 알기 때문이죠.
엄마 집에 가지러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집에 둔 장갑을 가지러 가는 길.
뭐예요?
아니, 남편의 나이스 샷이 딱 걸렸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모임 간다며. 모임 간다며. 뭐해 지금? 어? 지금 뭐 하냐고. 모임 간다며.
이제 가야지.
바쁘다며. 미네랄 블럭도 놀 시간 없다며. 삽질할 시간도 없다며. 어디가? 이리 와. 미네랄 블럭 놓고 가. 시간이 있네. 시간이 있어.
10분 남았어.
골프할 시간도 있고. 갖다 버려 이거.
10분 남았어 그래.
아이 갖다 버려. <laughs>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어? 해도 너무해.
얼른 갔다 올게.
어디가?
모임.
오빠 모임 간대서 지금 시은이랑 아윤이가 지금 축사에서 일하고 있어. 빨리 가 얼른.
올겨울 한창 맞들린 골프 때문에 환장할 노릇.
가, 다 갖다 버릴 거야.
남편의 골프 사랑이 언제쯤 끝날지 하은 씨는 속이 터지는데요.
시은아 이리 와, 이리 와. 이제 그만해, 그만. 이리 와. 나 너희 아빠 몸에 안 가고 이거 하고 있더라.
딸들도 절레절레 고개를 흔드는 아빠의 골프 사랑.
힘들어?
역시 엄마 마음을 알아주는 건 딸들 뿐입니다. 아빠의 잘못도 일러주죠.
쌍둥이 가였다가
이거? 아빠가? 밥통을?
응, 해놓고
어? 아빠가 한다 했는데.
먼지 다 털어놨는데 안 해.
엄마 보고 하라는 얘기겠지. 가볼까? 야, 너희 아빠 내일도 모임이래.
거의 맨날 나가지 않나?
그러니까 어제도 나가고 오늘도 나가고 내일도 나가고.
스크린 치러 스크린 골프장에 거의 출석 체크하러 다니는데?
어? 이러려면 회원권을 끊으라 해 그냥.
<laughs> 진짜 끊을 수도 있어.
딸들과 남편 흉을 보다 보면 슬쩍 마음이 풀리곤 하는데요.
이거 너 가져, 너 축사 너 가져.
응, 응, 응.
너 줄게. 아빠한테 달라 해. 너 고생한다고.
축사를 잘 키워서 첫째 딸에게 물려주는 게 목표. 농업고등학교 농업경영학과로 진학한 딸에게 축사 운영하는 방법도 설명해주곤 하는데요.
사료를 먹으니까
이렇게 놔두면 송아지들이 와서 먹어.
유산균 너가 뿌렸잖아. 그게 좀 달달한 냄새도 나고 달달한 맛이 나. 그러면 이제 몇 번 먹으면 익숙해져서 그때부터 이제 사료를 본격적으로 사료를 먹기 시작하지.
이 모든 게 남편 대신 축사를 운영하며 몸으로 깨우친 노하우. 어머나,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우냐?
엄마 송아지 나왔어 여기.
야! 누구야 너?
예.
이게 어떻게 나왔지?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이.
새 모녀를 비웃듯 다름질 치는 송아지.
야, 저쪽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너 거기 있어. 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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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야지! 으아! 아야, 도망치지 마, 도망가지 마. 가, 가, 나와, 나와. 애비한테 가자, 가자. 아,
송아지라고 해도 힘이 장사입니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거기. 알았어, 알았어. 새끼 여기 있다. 새끼 여기 있다. 아유, 무서워. 여기로 가자. 아, 예. 으아. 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새끼 여기 있어. 아. 발, 발, 발. 발. 아, 어, 어, 아, 힘들어. 아, 아. 나오지 마라, 이제. 너무 뻗치다.
딸들이 몰아주지 않았다면 또 어디로 도망갔을지 모를 상황. 딸들은 엄마 곁에서 늘 힘이 되어주곤 하는데요.
저의 가장 큰 버팀목입니다. 저희 큰딸이. 신랑은 없어도 되지만 우리 큰딸은 없으면 안 돼요. <laughs> 그런 거? 그런 존재?
이혼 후 두 딸을 키우고 있던 창남 씨를 만나 사랑에 빠졌던 하은 씨. 초혼이었던 하은 씨를 말리는 사람도 있었지만 결혼했고 하은 씨는 두 딸의 엄마가 되었습니다. 두 딸을 위해 아이를 낳지 않기로 마음먹었던 적도 있지만 가족들의 강력한 지지 속에 아들, 딸 하나씩 낳게 됐다는데요. 완전체가 된 여섯 식구, 지금은 강진에서 소문날 정도로 단란한 가족이 되었죠. 농기계라면 자다가도 뛰어나오는 막내 아들 지환이와 새침대기 공주 채희는 이 집에서 못 말리는 귀염둥이 애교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제일 점수 높은 사람 10,000원씩 주겠어.
지영아, 100점 맞으면 아빠가 돈 준대, 돈.
저기요.
언니가 해보세요.
100점 안 나오면 없어.
뭐 부르지? 뭐 부르지?
상금이 걸리자 출전한 첫째와 둘째. 10,000원 앞에선 양보 없습니다. 첫째 시은이의 등판에 온 가족 흥파티가 시작됐는데요. 매일 밤 노래로 대동단결하는 가족, 이러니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 날,
빨리 닦고 세수하러 갈래?
방학인 첫째, 둘째와 달리 셋째, 넷째는 어린이집 등원을 해야 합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해서 먹이고 등원 준비를 하려면 전쟁을 치러야 하는데요.
아, 밥 먹읍시다. TV 꺼.
일어나서 도와주면 좋으련만 아직도 꿈나라를 헤매고 있는 어른이 남편.
응. 밥도 밥. 자, 이제 너희가 먹어. 엄마는 어린이집 갈 준비를 할 테니까 젓가락 갖다 줄게요.
덕분에 아이들이 추울까 히터를 틀어놓는 것도 엄마의 몫입니다.
저 혼자 바빠요, 저 혼자. 우리 신랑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해요. <laughs> 저 혼자 바빠요, 저 혼자.
눈치가 보였던지 슬쩍 일어나 나온 남편. 아이들 등원 준비를 돕는데요. 나는농부다 카메라의 힘이랍니다.
아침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 등원 준비 스트레스. 아, 오빠 애들 옷 좀 입혀줘 이러면, 아, 네가 해. 아, 나 지금 바쁘다니까 좀 한 번만 해줘. 마지못해서 하는데 말을 안 해도 이렇게 자진해서 도와준 건 오늘 처음인 것 같아요.
아니요, 자주 하죠. <laughs>
아니지.
그지?
지안아, 지안아, 아빠가 오늘 처음 지안이 옷 입혀준다, 그지?
아닌데?
그지? 평소에 누가 입혀줬어?
어?
그렇지.
제 코 나온다, 코가 길어지고 있어. 거짓말했어. <laughs>
어린이집 갈 때? 자지.
응?
<laughs>
아니야.
우린 어린이집 준비할 때 아빠는 뭐 한다고? 자지.
아빠 새벽에 일가고 없지.
아빠 자지 맨날. 가자. 어린이집 가자.
아이들의 증언으로 원더우먼 엄마 인증.
다 타시고 문 닫아. 채희야, 그쪽 문 닫아줘. 아, 문 닫아. 지아이도 문 닫아.
소 축사일 하랴 아이들 등원시키랴. 정말 한시도 쉴 틈이 없는 하은 씨. 사실 하은 씨는 결혼 전 보육교사로 일하기도 했는데요.
자, 체이 내리고, 으쌰. 자, 기다려. 아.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띵동. 띵동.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든 건지 요즘 다시 한번 깨닫는 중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아침 와서 언제. 가, 빨리 가.
가자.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옳지.
네.
아유, 잘했네.
갔다 와. 갔다 와.
네.
네, 수고하세요.
아이들 데려다 주면 그나마 한숨 돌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번에도 남편이 문제.
일어나, 빨리. 또 자? 일어나, 이제 그만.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얼른.
알았어.
빨리 일어나. 일어나라, 빨리 일어나.
아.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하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얼른. 빨리. 일어나, 얼른.
아이고, 이렇게 누워만 있는데 어떻게 소가 안 됐는지 궁금할 지경이라는 하은 씨. 소가 되면 팔 수라도 있지 누워있는 남편은 팔 수도 없다는데요. <laughs>
아, 그만 누우라고. 빨리 일어나라고, 얼른. 빨리 옷 갈아입어, 빨리. 이 송아지 있지? 이칸 송아지. 어제 보니까 조금 힘이 약해서 링게를 놔야 될 것 같아.
당신이 노세요.
오빠가 놓으세요.
아, 당신이 더 잘 놀잖아.
이제 한가하니까 링게.
나 죽일 수 있어, 송아지 잘못 놀.
오빠가 링게를 놔, 한가하니까.
아니야, 당신이 더 잘 놀잖아. 하던 대로 해.
뭘 하던 대로 해. 이제 오빠가 놓으세요.
아니야, 뭐 잊어버렸어. 내가 너무 죽일 수도 있어.
소 한 마리당 임신기간은 280일. 280일을 기다려 나온 송아지는 그야말로 황금 송아지입니다. 아프면 손해가 막심이라 하은 씨 급한 마음에 축사로 향했는데요.
젖 먹자. 응? 왜 피똥 싸지? 젖 먹자.
혈변을 본 송아지, 먹는 것도 시원치 않습니다. 정말 더 이상은 미룰 수 없는 상황인데요.
21118 새끼.
응.
좀 약해서 링겔 맞춰야 되거든?
응.
오빠 좀 대표 가줄래?
이거 축사 있는데?
그럼 얼른 와서 빨리 갖고 가서 전자레인지 데펴줘 빨리.
응.
어디야?
화장실.
빨리 나와.
응.
그런데 화장실에 있다던 남편, 화장실이 아니라 지인의 축사에 있습니다.
지금 나보고 이거 빼라고요?
입엔 주사기를 들고 힘 좋은 소 앞에 선 창남 씨. 임신 감정을 위해 피 뽑는 걸 도우러 왔다는데요.
보통 일 아닌데 이거?
사나워서 주인도 어쩌지 못하는 소.
가만히 좀 있어라. 주인 닮았고 더럽게 꼬라지 더럽네.
소와 기싸움에서 단번에 승리. 힘도 들이지 않고 눈 끔뻑할 사이에 피를 뺍니다.
아따 진짜 미치겠네 이거. 오케이. 피. 야씨, 우리 소도 이렇게 안 하는데 지금. 우리 소는 피도 안 빼는데 지금 너무 소도 하고 피 빼고 있는데.
송아지 링거 놔달라는 아내에게 거짓말하고 남의 소 피 뽑으러 온 창남 씨. 어쩌려고 이러는 걸까요?